그 회장으로 봉사를 해 오 년간 해주셨기 때문에
다시, 다시 얘기해.
아 시끄러.
<laughs>
그래서 이제 그 오 년간 고생하고 봉사해준 송창용 동기에게 이렇게 그 동기들 이름으로 패를 조그만하게 하나 했습니다. 그걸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.
원래 창용이가 옛날에 했던 처음에 했던 게 뭐 홍보국장이야?
음.
전산국장이었나? 그 다음에 사무부장 그것도 했잖아.
전산이지.
그러니까 총동기에도 전산국장하고 사무부총장도 다 했어요.
음.
그것도 총동기 이제 다 했고. 자, 그러면 자, 감사패 송창용 귀환한 일사이 학군단 이십팔 기 동기회 제일 기 집행부의 회장으로서 동기들의 화합과 동기의 활성화를 위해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희생과 봉사로 섬, 섬겨주셨습니다. 이에 우리 동기들 모두의 마음을 담아 이 감사패를 드립니다. 이천이십 년 이월 팔일 광운대학교 일사이 학군단 이십팔 기 동기 일동.
예. 자, 잠깐 기다려. 음.
색깔만 찍어라, 색깔만.
예.